이번에는 H라인 스커트를 가지고 요크 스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기본 패턴은 옆에다 두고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BB 메뉴, B 메뉴 클릭하신 다음에 클릭하시고 Shift 눌러서 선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패턴 당연히 복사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드래그 한 다음에 컨트롤 C 하면 지금 빨간색 없어지죠? 클립보드에 복사됐다는 얘기입니다. 클릭하는 이 위치에 컨트롤 V 하면 클릭돼서 나타납니다. 자, 요크 스커트 만들어 줄 건데요. 앞판 먼저 만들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치수를 보시면 다트를 하나만 넣을 겁니다. 요크 스커트에는 힙 둘레는 동일하나 허리 둘레가 19.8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허리 둘레 19.8로 만들기 위해서 다트 만든 거 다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다 없애주시고요. 여기서 다트 하나 만들 적에 허리 다시 BB라는 메뉴 이용해서 만들어줍니다. 예쁘게 곡선 만들어주고요. Shift 눌러서 얘는 이렇게 수평으로 만들어주고 얘 살짝 여기는 직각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다트 하나 넣고 19.8이니까 줄자 만든 다음에 클릭하시면 22.008입니다. 얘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컨트롤 클릭해가지고 마이너스 19.8입니다. 19.8이면 클릭하면 2.208, 2.208이라는 건 뭐냐면요. 여기서 2.208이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치수를 가지고 다트 하나인 H라인 스커트를 가지고 요크 스커트를 만들어 주겠다는 거거든요. 2.208 점 찍으시고 전 메뉴 가시고 얘 다시 컨트롤 클릭한 다음에 얘 눌러서 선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되네요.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 좌클릭 플러스 L 메뉴, 선분 메뉴 사용하셔가지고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19.08, 19.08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이때는 선분 방향이 아니라 얘가 세로로 곧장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세로축 클릭하시고 승인하겠습니다. 이런 모양 되죠? 자, 허리 다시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BB 누르셔서 허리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얘 너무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19.8 치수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좌클릭 플러스 PP 하면 지금 이 부분 19.8 정확히 나왔죠? 그럼 다트 2분의 1 다트 만들어 주겠습니다. 다트 만들 적에 어떻게 한다 그랬죠? 직각 메뉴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좌클릭 플러스 NN, N, N, N 해서 2분의 1점 H 하면 하프기 때문에 2분의 1점에 점을 찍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약 앞판은 10cm 정도, 10cm 정도 다트 주겠습니다. 9cm 주겠습니다. 짧게. 자, 그리고 얘 클릭해가지고 Vmat 2.5 다트 줬잖아요. V2.5에서 여기 클릭합니다. V2.5에서 클릭하면 다트 만들어집니다. 자, 아까 옆선 자연스럽게 만들었잖아요. 주머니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는 손이 들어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좌클릭 플러스 B 한 다음에 한 8cm가량 손 들어가는 그 폭을 기준으로 여기다 갖다 대면 지금 이쪽 마우스가 깜빡거립니다. 요 마우스 점이 깜빡거리는 이 점을 기준으로 8cm가 하나 생기고요. 한 5cm 내려와서 Shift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쪽 부분 이 점에서 몇 cm? 6cm 떨어졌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갖다 대시면 우클릭하시면 6cm 떨어진 점 생깁니다. 여기 자연스럽게 우리가 BB 메뉴 가지고 주머니 만들어 줄 겁니다. 클릭하시면 얘 여러분이 디자인 나온 대로 이렇게 주머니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디자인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디자인은 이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감안해서 제가 만들어 줬습니다. 자, 주머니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이 디자인 보니까 뭐 있죠? 예, 앞중심이 있습니다. 앞중심에서 지금 내가 보이는 쪽은 오른쪽에 스티치를 있지만 실제로 입었을 때는 내가 왼쪽 패턴의 스티치를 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머니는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얘를 보시면 왼쪽 패턴이 되는 거죠. 지금 이 앞판은 왼쪽 패턴이 되기 때문에 이 사진에서는 주머니가 달리는 패턴이 되는 겁니다. 결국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틀리기 때문에요. 얘를 정확히 얘기하면 컨트롤 C 해서 뭐 컨트롤 V 해가지고 한번 동일하게 뭐 사용해서 주머니 만들어 준 다음에요. 5cm 엔터 5cm짜리 사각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들어갈 작은 주머니예요. 근데 요 밑에가 뾰족하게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러니 여기는 그리기 메뉴 좌클릭 플러스 B 누르시고 half H 누르시고 클릭하신 다음에 1이라고 쓰시면 얘가 이렇게 당겨서 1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전 메뉴를 클릭했어야 되는데 좌클릭 플러스 M 1하고 여기다가는 1을 찍던 하프를 찍던 점을 찍어주시고 1 쓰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당기는 거죠. 그래서 이 방향을 한 요 정도 5cm, 5cm에서 요 정도 잡아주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얘가 살짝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허리선을 기준으로 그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컨트롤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준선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얘를 이쪽에다 한 2cm 정도 내려온 위치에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